딱. 9마리 말 모두 차분하게 출발대로 들어섰습니다. 출발선 정렬됐고 출발 보조 요원들 빠져나오면 바로 출발합니다. 경주리 800m 토요경마 제주 1경주 9마리 말 힘차게 출발했습니다. 출발선도 안쪽 4번 몬딱, 바깥쪽 7번 사투가 빠른 출발로 앞서 나옵니다. 7번, 4번 두 마리가 앞서 있고 안쪽에서는 1번 신대륙, 바깥쪽 2번 햇살정이가 차분하게 4위권, 그 뒷선에서는 6번 신검이 바깥쪽에서 달립니다. 선두 7번 김용섭 기세 사투가 잡고 있습니다. 격차 2마신차 먼저 앞서 나가는 7번 사투, 바깥쪽에서는 데뷔전 2위에 머물렀던 4번 몬딱이 2위권에 안쪽 차분한 전개 속 1번 유미라 기수의 첫 신대륙이 3위권 파고들었고 4위권 2번 햇살전기, 이번 경주 데뷔전을 치르는 신마입니다. 7번, 4번, 1번, 2번, 6번, 10번 순으로 직선주로 승부에 나섰습니다. 종반 7번 사투가 앞선 가운데 바깥쪽 4번 몬딱, 이번 경주 가장 많은 관심을 모으고 있는 말, 바깥쪽 4번 몬딱이 동반 좋은 걸음을 주면서 앞서나가기 시작합니다. 7번, 4번, 2번 종반 3마리 3파전 속 외곽에서는 2번 햇살정이가 올라서면서 4번을 위협하고 있습니다. 4번 몬딱과 바깥쪽 2번 햇살정이 다시 한번 힘을 냈고 3위권의 안쪽 5번 인류철화가 맞서 있습니다. 선두는 안쪽 4번 몬딱 근소하게 반마신 1마신차, 선두는 4번, 4번, 2번, 5번 결승선 먼저 통과합니다. 이번 경주 가장 많은 신화가 마지막으로 출발대로 들어섰고 출발선 정렬됐습니다. 출발 보조 요원 빠져나오면 바로 출발합니다. 경주리 900m 토요경마 제주 2경주 10마리 말 힘차게 출발했습니다. 출발선도 한가운데서 3번 경성스타, 바깥쪽 5번 노건재, 인코스 1번 왕실세상이 빠른 출발로 앞섭니다. 1번, 7번, 3번, 5번, 8번 5마리가 앞서고 있습니다. 안쪽 선두는 1번 왕실세상, 3살짜리 거세마 타조 문현진 기수와 호흡을 맞춥니다. 바깥쪽 3번 경성스타, 7번 고공시대, 외곽에서는 8번 전설무적이 달리고 있고 4마리가 뭉친 채 안쪽 1번 왕실세상 차분하게 선입전개로 변경했습니다. 3번, 7번, 8번, 1번, 2번, 4번, 6번 순입니다. 3% 중반 3마리가 앞서고 있습니다. 안쪽 3번 경성스타, 바깥쪽 7번 고공시대, 8번 전설무적이 어깨를 나란히 한 채 4위권 2번 가왕신화, 5위는 1번 왕실세상이 쳐져 있고 3번, 7번, 8번, 2번 순으로 직선으로 승부에 나섰습니다. 안쪽 3번 경성스타, 바깥쪽에서는 7번 고공시대가 맞선 가운데 인코스에서 2번 가왕신화가 3위권 밀려있고 바깥쪽에서 기울이는 8번 전설무적이 4위권에서 순위를 바짝 끌어올리고 있습니다. 가장 외곽에서는 4번 성공요왕, 이번 경주 관심마 출입을 시도하고 있는 바깥쪽 4번 성공요왕 순식간에 2위권까지 선두를 위협하는 바깥쪽 4번 성공요왕과 안쪽에서는 3번 경성스타가 맞서 있습니다. 종반 역주를 노리는 4번 성공스타 종반 선두에 안쪽 3번 경성스타가 2위권, 3위는 7번, 4번, 3번, 7번 결승선 먼저 통과합니다.
안쪽에서 직선주로 돋보이는 활약 속에서 4번 성공.
관심이 쏠려 있습니다. 6번 황금문명이 마지막으로 출발대로 진입했고 출발선 정렬됐습니다. 출발 신호 기다립니다.
경주로 1000m 토요경마 3경주 10마리 말 힘차게 출발했습니다. 주말선두 안쪽 2번 천년약속이 빠른 출발로 선두에 나섭니다. 바깥쪽 4번 공간비행이 2위권에 자리했고 3위권 바깥쪽 8번 탐나후에 2번 4번 8번 3마리가 뭉쳐 있습니다. 문현직세 8번 탐나후에가 선두로 치고 나섰습니다. 바깥쪽 10번 천년고도가 외곽에서 2위권에 모색했고 안쪽에서는 4번 공간비행 가장 안쪽 자리를 선점해 나가는 2번 천년약속이 4위권, 중위권에 3번 7번 9번, 하위권 5번 1번 6번 등이 쳐져 있습니다. 3코너를 먼저 선회한 안쪽 8번 탐나후에 3마신차 앞서고 있습니다. 2위권 안쪽 4번 공간비행 2번 경주 관심마 차분한 전개로 인코스 2번 천년약속이 파고들었고 바깥쪽 10번 천년고도를 견제하고 있습니다. 8번, 4번, 2번, 10번, 3번, 5번 순입니다. 선두 8번 탐나후에 계속된 선두 4코너까지 끌고 갑니다. 8번, 4번, 2번, 3번 순으로 직선주로 승부에 나섭니다. 안쪽 8번 탐나후에 2위권에 4번 공간비행과 안쪽을 파고들고 있는 2번 천년약속이 2위권에 파고들면서 3마리의 선두권 경합으로 연결되고 있습니다. 안쪽 8번 탐나후에 바깥쪽 4번 공간비행 2번 경주 인기마 안쪽에서는 2번 천년약속과 맞서있고 가장 외곽으로 3번 얼룩보배까지 올라서고 있습니다. 중반 좋은 걸음 탄력적인 걸음으로 3번 얼룩보배가 순식간에 순위를 2위권까지 끌어올립니다. 안쪽 8번 탐나후에 바깥쪽 3번 얼룩보배 좋은 걸음 종반 역전 성공한 3번 얼룩보배 선두 3번 8번 2번 3번 8번 2번 결승선 먼저 통과합니다. 바깥쪽에서 종반 탄력적인 걸음으로 치고 나섰습니다.
선에 이어서 8번 얼룩동자, 4번 우리자랑, 10마리 말 모두 출발대로 진입했습니다. 출발선 정렬됐고 출발 신호 기다립니다.
경주의 1000m 제주의 4경주 10마리 말 힘차게 출발했습니다. 초반선두 외곽에서 9번 개성강국 안쪽에서는 4번 우리자랑과 인코스 1번 최고대장 빠른 출발로 149 3마리가 앞섭니다. 한가운데서 4번 우리자랑이 선두에 나섰고 인코스에서 1번 최고대장 가족 안쪽 자리를 선점해 나갑니다. 바깥쪽 10번 운둔고수 외곽에서 자리한 8번 얼룩동자 가장 바깥쪽에서 순위를 3위권까지 끌어올리면서 1번, 10번, 8번 3마리가 앞서 있고 차방의 3위권 인코스 1번 최고대장 바깥쪽 9번 개성강국 뒷선에서는 6번 풍요예찬이 가장 바깥쪽에서 달립니다. 선두 4번 우리자랑과 바깥쪽 10번 운둔고수 두 마리 말 어깨를 나란히 한 채 3코너 중반을 돌고 있습니다. 3마신차 벌어진 채 3위권 안쪽에서는 8번 얼룩동자 바깥쪽 9번 한영민 기수의 9번 개성강국 변경기수 한영민 기수가 기승했습니다.
4, 5위권의 안쪽 3번 삼다비행과 바깥쪽 파고들고 있는 6번 풍요의 찬이 올라서면서 4번, 10번, 9번, 8번, 3번, 6번 순으로 직선주 승부에 나섰습니다. 본격적인 승부 안쪽 4번 우리자랑과 인코스 8번 얼룩동자, 10번 은둔고수 세 마리 종반 3파도로 전개되고 있습니다. 바깥쪽 4번 직전 경주 2위에 머물렀던 4번 우리자랑이 선두, 근소하게 바깥쪽 10번 운둔고수가 순식간에 역전 포용할 때 4번, 10번, 1번 세 마리로 좁혀지고 있습니다. 가장 외곽에서 강수한 기사 첫 호흡을 맞추는 1번 최고대장이 순식간에 역전, 1번 최고대장이 단독 선두 구축에 나섰고 2위권 10번 운둔고수, 3위는 4번, 8번 두 마리가 왔습니다. 1번, 10번, 8번, 4번 결승선 먼저 통과합니다.
출발대 뒤편 2번 국내성 그리고 4번 신의 은총이 출발대로 들어서고 있고 8번 익사이트도 출발대로 들어서고 있습니다. 10마리 모두 출발대로 들어섰습니다. 1400m 오경주 곧 출발합니다. 경주리 1400m 제주 오경주 출발했습니다. 바깥쪽 6번, 7번, 5번 안쪽으로 1번, 2번 초반 선두 다툼을 벌여나갑니다. 1번 막강파워가 안쪽 유리하게 선회하면서 선두를 이끌고 있습니다. 2번 국내성이 2위로 바깥쪽으로는 5번 포레스트, 6번 정우신아 그리고 3번 광화의 만리가 따라붙고 있고 외곽 쪽으로 9번 황령의 별도 거리를 좁힙니다. 안쪽에는 1번 막강파워가 앞서면서 계속 선두를 이끌어가고 있습니다. 1번 막강파워는 선두를 이끌고 있고 뒤쪽에서는 5번 포레스트가 2위로 따라붙고 있습니다. 그 안쪽으로는 2번 국내성 치고 나오면서 2번, 5번 그리고 외곽 쪽에 있는 6번 정우신화까지 2위 싸움 9번 황령의 별도 따라붙습니다. 2마시에서 3마시 정도 앞서고 있는 1번 막강파워입니다. 그 뒤쪽에 있는 바깥쪽 9번 황령의 별 역주 돋보이면서 9번이 2위까지 따라붙습니다. 안쪽 5번 포레스트도 가세를 하면서 5번, 9번은 2위 싸움, 그 뒤쪽에서 6번 4위까지 안쪽으로 2번 국내성이 5위로 따라붙습니다. 선두는 1번 막강파워가 잡고 있습니다. 이제 3코너 들어서고 있는 1번 막강파워입니다. 그 뒤쪽에서는 9번 황령의 별과 5번 포레스트가 2위 싸움을 펼치고 있고 6번 정우신화 3위로 그 뒤쪽에서 2번 국내성, 3번 광화의 만리가 5, 6위권 외곽쪽 10번도 따라붙습니다. 결승상은 직선주로 따라 들어갑니다. 1번 막강파워는 계속해서 앞서면서 선두를 이끌고 있습니다. 뒤쪽에 있는 5번과 9번의 2위 싸움이 여전한 가운데 바깥쪽 진화하는 9번 황령의 별 역주 돋보이면서 빠르게 따라붙고 있고 6번 정우신화와 2번 국내성도 안쪽으로 4번 신혜원청도 따라붙기 시작합니다. 선두 1번 막강파워가 계속해서 앞섭니다. 5번 포레스트 안쪽에서 2위까지 따라붙으면서 거리 좁히기 시작합니다. 1번, 5번 그 뒤쪽에서 7번 사자호가 빠르게 치고 나오면서 안쪽에 있는 2번과 3, 4, 2, 3 선두는 1번 막강파워입니다. 5번 포레스트 2위까지 바깥쪽 진화하는 7번 역주가 붙으면서 7번이 3위까지 1번, 5번, 7번 앞서면서 결선 통과합니다. 1400m 우경 마지막 1번 흥국용사가 출발 보조연의 유도를 받고 있습니다.
6경주 1110m 10마리 9마리 출발했습니다. 안쪽에 2번, 바깥쪽 6번, 7번 초반 앞서고 있고 외곽 쪽으로는 9번이 따라붙고 있습니다. 바깥쪽 치고 나오는 9번 아라으뜸의 역주가 돋보입니다. 9번이 안쪽으로 자리를 잡으면서 선두를 이끌고 있고 외곽 쪽 7번 세찬, 8번 미래세상 따라붙고 있고 그 뒤쪽에서는 4번 붉은매와 6번 천치타임, 안쪽으로는 2번 데이지스타가 가세합니다. 8번 미래세상의 역주가 돋보이면서 9번 아라으뜸과 8번 미래세상 두 마리가 앞서면서 선두를 이끌고 있습니다. 그 뒤쪽에서는 4번 붉은매와 안쪽 2번 데이지스타, 뒤쪽에서는 7번 세찬까지 3, 4, 2, 3을 펼치고 6번이 그 뒤쪽에서 6위까지, 안쪽으로 5번 따라붙고 있고 후미 쪽에서는 1번, 3번이 거리를 좁히고 있습니다. 선두 9번 아라으뜸이 잡고 있고 8번 미래세상은 2위로 따라붙고 있습니다. 9번과 8번 그 뒤쪽에서 2번, 4번, 7번 순으로 순위 펼쳐지면서 이제 4코너 순위 나기 시작합니다. 결승을 향하는 직선주로입니다. 9번 아라우뜸은 선두를 이끌고 있습니다. 그 뒤쪽에서는 8번 미래세상, 7번 세찬, 그리고 4번 붉은매, 2번 데이지스타도 안쪽으로 파고들고 5번 강남재벌도 안쪽 파고들기 시작합니다. 선두로 9번 아라우뜸 잡고 있습니다. 8번 미래세상 2위까지, 안쪽에는 5번 강남재벌 역주가 보이면서 안쪽 5번 강남재벌이 거리 좁히기 시작합니다. 선두 9번 아라우뜸이 끌고 있고 8번 그리고 안쪽에는 5번 두 마리의 2위 싸움, 선두 싸움까지 연결이 됩니다. 선두는 9번 아라우뜸입니다. 안쪽 5번 강남재벌 역주가 보이면서 5번이 역전에 성공합니다. 5번, 9번, 8번 싸움, 안쪽 5번 강남재벌 선두 9번 2위로 8번이 3위까지 5번, 9번, 8번 앞서면서 결승 갑니다. 1110m 6경 이제 10마리 모두 출발대로 들어섰습니다. 출발 보조요원들 출발대 밖으로 빠져나오고 곧 출발합니다. 경주거리 1110m 7경주 마지막 경주 출발했습니다. 바깥쪽 외곽쪽으로 7번 빠른 출발 보이면서 7번이 앞섭니다. 7번 특등대부가 선두를 이끌고 있고 그 뒤쪽에서는 안쪽으로 3번 산정만, 바깥쪽으로는 4번 천일수, 5번 흑후아랑이 따라붙습니다. 7번 특등대부 앞서면서 선두 이끌고 있고 빠르게 안쪽과 바깥쪽에서 3번 산정무왕과 5번 흑후아랑이 따라붙고 있습니다. 3번, 7번, 5번, 그 뒤쪽에서는 4번 천일수, 1번 일사심리가 따라붙고 있고 2번과 6번이 주위로 후미 쪽에서는 9번, 8번, 10번 따라붙습니다. 앞서 나오고 있는 3번 산정무왕과 7번 특등대부 두 마리가 선두를 이끌고 있습니다. 뒤쪽에서는 1번 일사심리와 4번 천일수, 바깥쪽 5번 흑후아랑까지 3, 4, 2 싸움을 펼칩니다. 3번, 7번 싸움에 1번, 4번, 5번은 3, 4, 2, 3, 2번 문태양, 6번 장백기상이 그 뒤쪽에서 7권 유지하고 있고 9번, 8번, 10번이 후미 쪽에서 전개합니다.
3번과 7번, 3번 산정무왕과 7번 특등대부의 선두 접전이 치러가운데 이제 두 마리가 먼저 4코너 선회하고 결승을 향하는 직선주로 따라 들어갑니다. 1번 1412, 4번 천일수는 3, 4, 2, 3을 펼칩니다. 선두는 3번과 7번 싸움, 뒤쪽 1번 4번 따라붙으면서 그 뒤쪽에서는 2번도 가세하기 시작합니다. 2번 문무태양의 역주도 돋보입니다. 7번 바깥쪽 특등대부가 선두를 이끌고 있습니다. 그러나 외곽 쪽으로 8번 백두왕자 치고 나오고 있고 6번 장백기상도 따라붙고 안쪽 1번 1412도 선두에 가세하기 시작합니다. 외곽 쪽 치고 나오는 8번 백두왕자 역주가 돋보이기 시작합니다. 7번 안쪽에서 치고 나오고 있습니다. 특등대부가 다시 2위까지 선두 싸움까지 연결이 되고 9번 어정적기가 안쪽으로 빠르게 따라붙습니다. 선두는 8번, 그리고 9번이 2위까지 7번 3위로 8번 9번 7번 앞서면서 결승 통과합니다. 마지막 경주 7경주였습니다. 1110m 레이스.